1986년 아이다호 주 루이스턴에서 태어났다. 본명은 숀 폴 로카트이다. 흔히 그의 이름으로 알려진 브렌트 코리건은 배우로 활동할 당시에 사용했던 예명으로 현재로서는 이 이름으로 가장 잘 알려져 있다. 또 다른 예명으로는 폭스 라이더가 있다. 16세에 자신의 성적 지향성을 깨닫고 처음으로 연상의 남자친구를 사귀었으나 어직 나이가 어리고 경험도 없는 데다가 주변 환경이 워낙 막장인지라 해로운 것에 노출되는 등 많은 고생을 하였다. 당시를 회고하는 발언에 따르면 원래 게이 커뮤니티는 이렇게 막장이구나 라고 생각했다고 한다. 어릴 적에는 을 하거나 게이들이 서로 챙겨주지 않는 것을 당연시할 정도였다고 한다. 2004년 코브라 비디오에서 배우로 데뷔하면서 조각처럼 예쁘장한 외모 덕분에 엄청난 인기를 끌었다. 영화배우 뺨치는 외모와 몸매의 하드한 플레이를 선보여 인기가 많았다. 특히 배우로 트레이드마크는 엉덩이 위쪽에 파란색 별 문신. 그러나 브렌트 코리건은 데뷔 초에 아직 법적으로 미성년자였던 때에 출연한 사실이 뒤늦게 밝혀져 곤욕을 치렀다. 한때 그가 몸담았던 코브라 비디오의 오너인 브라이언 코시스가 2007년에 살해당했는데 그를 살해한 범인은 경쟁업체의 경영자들로 밝혀지면서 논란이 일어났다. 당시 그들은 인기스타였던 브렌트 코리건을 섭외하려는 의도로 브라이언을 살해하였다고 밝히면서 일대 파장을 불러왔는데 이와 사건은 폐쇄적이고 폭력적이었던 업계의 구린 면을 보여준 케이스 중 하나가 되었다. 이후 개인 레이블을 운영하다 접고 이리저리 레이블을 옮겨다니다가 2016년 전통 있는 업계의 대형 회사인 팰컨 엔터테인먼트 소속이다. 나이가 들면서 수염도 기르고 몸도 키워서 전성기 때와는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다. 다만 이렇게 되자 다른 배우들과의 차별점이 사라져버렸고 과거만큼의 인기도 누리지 못하고 있다. 2016년 연말부터 게이 배우인 JJ 나이트와 공개연애를 시작했다. 둘이 함께 작품을 찍고 팬 이벤트도 여는 등 잘 사귀었으나 2018년 결별했다. 현재는 아예 직접 회사를 차려 운영하면서 모델과 배우를 겸하고 있다.